참 예수님, 2021년 9월 4일 연중 제22주간 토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도구로서 행동도 있지만 말로 하는 대화가 더 클 것입니다. 대화라는 단어의 뜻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주할 대, 말할 화, 즉 마주하고 말을 한다는 뜻입니다. 단어의 뜻처럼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같이 오고 가는 것, 그것이 대화입니다. 하지만 대화를 하자고 하면서도 훈계를 하거나 잘못을 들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말버릇은 항상 비슷합니다. 대화를 하다가 상대가 나보다 경험이 적다, 나이가 어리다 라고 느껴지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야야, 그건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마음을 열고 상대가 말하는 것을 끝까지 들어주고 상대의 행동을 끝까지 바라봐 준다면 어떤 말을 할지 명확하게 알 수 있을 텐데, 대화를 한다고 하면서도 대화가 아니라 충고하려는 모습을 종종 보곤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안식일에는 쉬어야 하는데 배가 고파 밀 이삭을 뜯어 손으로 비벼 노동이라는 것을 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 바리사이들은 이렇게 대화를 시작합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안 되는 일을 하오? 예수님과 정말 대화를 하고 싶었다면 따지듯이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안식일인데 밀 이삭을 드신 것을 보니 무슨 일이 있으셨나 봐요? 라고 물어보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돌아보면 우리의 마음속에도 바리사이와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답을 하는 대화가 아니라 나의 경험에 비춰서 충고를 하려 할 때가 종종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작은 예수님으로 여기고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은총의 통로가 되어 더 많은 사람이 주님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